십칠 장 성도들의 견인에 대하여 해설입니다. 질문 일. 성도들이 전적으로 최종적으로 떨어져 나갈지도 모른다고 주장하는 교황주의자들, 소키니안들, 아르미니안들, 그리고 퀘이커 교도들 중 몇몇의 주모자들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들로 그들이 논박됩니까? 여섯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들의 영생을 소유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생명에 이르는 죽음으로부터 넘어갔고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서 볼 수 있듯이 결코 목마름이 없을 것이고 또한 더 이상의 굶주림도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이유는 시편 팔십구 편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에서 볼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비록 그가 그들의 허물들로 인하여 그의 자녀들에게 벌을 주실지라도 그의 언약 가운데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는 그들로부터 그의 긍휼과 인자를 결코 거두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덟 번째 이유는 바울이 말한 황금사슬은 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서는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고 말씀하십니다. 아홉 번째 이유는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서 그리스도께서 이르시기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열 번째 이유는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에서 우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열한 번째 이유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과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그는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셨기 때문입니다. 질문 이. 신자들의 죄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를 없애지 못하며 성령님을 슬프게 하는 것으로 인하여 믿는 자들은 그들의 은혜들과 위로들에 있어 무언가 도출되어야 한다는 것에 이를 수 있습니까? 그리고 그들의 마음이 완고해질 수 있으며 그들의 양심이 상처를 받을 수 있으며 다른 이들에게 이름과 모욕을 줄 수 있으며 그리고 그들 자신 위에 일시적인 심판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까? 대답. 그렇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사 장 오 절, 칠 절, 구 절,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 그렇다면 반율법주의자들은 중생된 자의 죄들은 하나님을 노하게 하지 않고 성령님을 슬프게 할 수도 없다고 주장하고 믿는 자들은 그들의 죄들로 인하여 어떤 지혜의 응징을 받아 벌을 받지도 않는다고 주장하는데 이런 주장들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들로 그들이 논박됩니까? 첫 번째 이유는 이사야 육십사 장 오 절에서 선지자가 말하기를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다고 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사무엘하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다윗이 행한 살인과 간음은 주님을 노엽게 했다는 것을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에서 믿는 자들의 죄들은 성령을 슬프게 한다고 성경이 증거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이유는 시편 오십일 장 팔 절 구 절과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 사 절에서 성도들의 죄들 때문에 그들에게 은혜들과 위로들이 있어야 한다는 무언가가 도출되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시편 팔십구 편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서 주님은 그들의 허물들로 인하여 믿는 자들 위해 일시적인 형벌들을 가하셨기 때문입니다.
땅의 모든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